자, 한싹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싹아 이 종목 뭐하는 기업이더라, 뭐하는 기업이더라. 보안주입니다. 음, 보안주. 보안주를 지금 시점에서 왜 보자라고 하는 건가요? 어, 일단은 보안주 안에서 가장 top pick을 찍고 있는 종목은 샌즈랩이에요. 음, 샌즈랩. 왜 top pick도 아니고 대장주도 아닌데 한싹을 보고 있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에, 역시나 아, 약간은 아쉬운 포인트이긴 하지만 우리가 한싹이라는 종목을 어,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음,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우리가 살펴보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싹이라는 종목을 언제 공략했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 건가요? 자, 사천육백 원. 사천육백 원 라인에서 우리가 이 종목 공략해서 계속적으로 수익 끌고 오고 있는 음, 상황입니다. 유동성이 가장 풍부한 시점에 우리가 매매를 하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사천육백 원 라인이 어디다? 음, 사월 십사일 이번 주 월요일 시가 부근에 공략하자라고 말씀드렸던 자리예요. 오천백사십 원까지 올라갔죠. 그날 당일 이 종목 그 공략하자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 그날 바로 두 자릿수 넘는 수익률을 만들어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일부 수익 청산하고 나서 계속적으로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왜, 왜 지금 같은 시점에서 보안주를 노리나요? 일단 앞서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트럼프의 관세와 관련된 리스크가 여전히 글로벌 경기에 좀 악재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증시도 시세를 못 만들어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큰 이유가 미증시가 좀 부진했고요. 트럼프가 뭐 말 바꾸듯이 반도체에도 관세를 때리겠다라고 하는 내용의 발언이 나오다 보니까 못 갔던 거잖아요. 이런 시장에서 약간의 약세장이고 리스크함이 대두되는 이런 시장에서는 오히려 어떤 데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약세장에서는 오히려 테마주를 집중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자, 보안주. 무슨 개념의 종목입니까? 지수를 추종하고 있는 그런 섹터와 그런 테마는 아니죠. 트레이딩을 통해 가지고 결과치를 만들어내야 되는 테마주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왜 이 지금의 시점에서 보안주가 뜨는 거냐? 지금 시점에서 보안주가 뜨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정치 테마주, 정책 테마주로 엮이기 때문에 이 내용이 각광받고 있는 거예요. 딥페이크, 가짜뉴스.
자, 이제 한참 선거철이죠. 이 선거철에 악의적으로 이용될 수 있는 지금 진보된 기술이 뭐다? 아, 딥페이크하고 가짜뉴스 관련된 재료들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강경하게 대응하겠다라고 정부에서 발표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시장의 기대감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게 보안주이고요. 이 안에서 똘똘한 종목을 우리가 잡고 공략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시초가 공략했던 종목이 바로 한싹이라는 종목입니다. 어디서 알려드렸죠? 사실은 한싹이라는 종목은 시원하게 알려드리고 나서 같이 수익 잘 만들어냈죠. 어디서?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시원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개장하기 전부터 한싹이라는 종목 공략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약세장에서 가장 단기 트레이딩 자금이 모일 수 있는 테마주를 공략한 거고요. 이 테마주의 생명을 불어넣어준, 이 테마주의 모멘텀을 만들어준 게 정부 정책 방향이다. 너무나도 갈 수밖에 없는 재료였죠. 그러면서 가격적으로도 매력적인 자리에 와 있더라. 우리 월요일날 이 종목 매수한 자리가 여기에요. 사천육백 원짜리. 두 자릿수 이상 수익을 바로 월요일날 수익 실현시켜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남은 물량은 어떻게 해보자? 아, 슈팅 노려보자. 슈팅 노려보자 라고 하면서 대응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앞으로 움직임이 어떻게 될까요? 음, 또다시 우리의 그 진입 타점까지 조정받게 된다라고 하면은 뒤도 안 돌아보고 본청에서 나올 겁니다. 텔레그램에서 당연히 그 알려드릴 거예요. 어, 같이 이제 쫓아가면서 같이 추적 관찰하면서 볼 겁니다만, 여, 여기까지 이 라인까지 가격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당연히 손절 전략을 취할 텐데 움직임을 보자고요. 우리가 거래량 터진 채로 매수했었던 월요일 대비해서 <clears throat> 월요일 대비해서 거래량이 잠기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이 잠긴다라고 하는 것은 시장 참여자들이 이 종목 어떻게 하고 있다? 활발하게 매매하고 있지 않고, 그러면서 이 가격이 눌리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더라. 어라? 어라? 텔레그램 공간에서 잡아드렸었던 그 이북 자료, 교육 자료, 어, 그 내용과 좀 비슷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게 뭔데? 자, 이거 다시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장대 양봉 후 눌림목 재차 슈팅하는 패턴을 분석했다. 이거 이북 자료집 제가 배포해드렸죠. 장대 양봉 나온 다음에 거래량 잠기면서 눌림목이 나온다. 그러면 어떤 움직임 보이더라? 상승의 N자 파동을 그리면서 주가가 슈팅하더라. 자, 이 움직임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다시 한번 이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뭐 관심주 체크리스트. 한싹이라는 종목, 보안주를 살펴보자라고 하는 이 관점, 이 모멘텀이 훼손된 게 있나요? 어느 정치인이 뭐 나는 대선 출마 안 하겠다, 어느 정치인이 나는 끝까지 완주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발언들을 끊임없이 하고 있어요. 유월 삼일 조기 대선을 하는 그 시점까지도 이 모멘텀, 이 정치 테마, 이 정책 테마, 딥페이크 가짜뉴스와 관련되어 있는 이 모멘텀은 훼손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시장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차트의 움직임은 어떤가요? 한싹이라는 종목, 이때까지 주가가 계속 눌렸어요. 끝도 없이 눌리다가 다시금 바닥 체크하고 올라가는 움직임. 그러면서 제가 강조해드렸던 그 주가 차트 패턴, 그 급등하는 패턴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어요. 맞나요? 그리고 한싹이라는 종목이 어떤 종목입니까? 보안과 관련된, 보안주와 관련된 키워드가 나타날 때마다 주가를 크게 크게 올려줬었던 끼를, 그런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지금 우리가 관심주 체크리스트로 하나하나 따져봐도 어떤 종목이다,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종목을 우리는 언제 매수했다? 너무 마음 편한 자리에서 매수했어요. 이 사천육백 원 자리에 매수했습니다. 어디서? 어디서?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이 텔레그램 공간에서 오늘 이번 주 월요일날 사월 십사일날 사천육백 원 시초가에 매수하자라고 명확하게 알려드렸고, 지금도 이미 오 퍼센트 넘게 수익 구간이라고요. 육 퍼센트 넘게 수익 구간이에요. 얼마나 편합니까? 조정받아도 이미 우리는 한싹이라는 종목으로 수익 잘 챙겨냈고, 앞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패턴 그대로 장대 양봉, 그 다음에 눌림목, 재차 슈팅하는 패턴이 나와준다면, 연출된다면 상승하는 그 수익분 두 자릿수 이상 수익 나오는 족족 분할 매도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 내기만 하면 되는 종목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게 보안주, 뭐 정치 테마, 정책 테마 다 좋은데 이 종목을 우리는 언제 어디서 매수했다? 가장 유동성이 풍부하게 나와주는 아침 아홉 시에 매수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어, 텔레그램 공간에서 이번 주 월요일날, 이번 주 월요일 몇, 며칠이죠? 사월 십사일 월요일날 매수 자리를 잡아드렸고, 우리는 이미 수익 실현했지만 남은 일부 물량을 보유하고 대응하고 있는 종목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아, 오늘까지의 주가 흐름 차트 패턴을 본다라고 했을 때도 여전히 유효하게 슈팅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 한싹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추적 관찰하면서 아, 수익의 길을 내보려고 합니다. 아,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나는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더 좋겠죠. 어, 여기 텔레그램 공간 아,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댓글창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공간에 입장하셔서요. 어, 입장하셔서 어, 어떻게 하자, 아, 같이 추적 관찰해 나가는 그 과정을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내일도 조금 더 웃을 수 있는 그런 계좌를 우리 텔레그램 공간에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공간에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댓글창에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 아, 찾아서 입장하시고 내일 아침 아홉 시 시초가에 또 같이 공략할 수 있는 종목, 추가할 수 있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싹 수익 미리 어, 수익 이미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수익 나기를 기대하면서 어, 추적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